안녕하세요. 컴팍시즌2 욘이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이거는 유세린의 볼륨 리프팅 데이크림이에요. 제가 밤에 나이트 크림을 살까 하다가 데이크림을 샀어요. 아니, 낮에 화장을 많이 하기도 하고 또 밤에는 요즘에 팩을 좀 하고 자려고, 그래서 1일 1팩까지는 아니지만 생각나는 대로 팩을 좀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거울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아서 팩을 그냥 수시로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팩도 너무 자주 하니까 피부가 민감해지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민감성 피부가 되는 것 같아요. 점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 자, 이 유세린의 볼륨 리프팅 데이크림이에요. For dry skin, 건성용, 피부 탄성 개선과 활력 충전 볼륨 리프팅이래요. 여기에 매그놀롤이랑 올리고펩타이드, 하이알루론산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매그놀롤이 콜라겐 생성을 도와줘가지고 피부 탄력을 개선해준대요. 이게 피부 탄력을 좀 유지시켜주고, 그 다음에 피부 처짐을 <laughs> 개선한대요. 올리고펩타이드가 피부 처짐을 개선한다네요. 그리고 하이알루론산이 깊은 보습으로 수분 가득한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준대요. 아, 저한테 다 필요한 거예요. <laughs> 진짜 <laughs> 피부 처짐, 아, 정말 슬프다. 너무 슬퍼요, 여러분. 피부가 처진다는 게 진짜 할머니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빨간 뚜껑이에요. 유세린 뚜껑이 다 색깔이 다르더라고요. 얘 볼륨 리프팅은 빨간색 뚜껑입니다. 자, 볼륨 리프팅 데이크림. 자, 요거는 건성용이라서 글쎄 좀 어떨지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 요렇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게 데이크림. 이렇게 만져봤을 때 요래요. 보이시나요? 제가 이렇게 보여줄게요. 이게 아주 되직한 제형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아주 촉촉하게 묽은 제형도 아니고요. 그냥 보통의 제형인 것 같아요. 요 정도 그냥 쫀쫀하게 요렇게 요 정도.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발라볼게요. 아까 하이알루론 concentrate 발랐던 그 손이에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에다가 자, 아까 했던데 여기다가 발라볼게요. 너무 많이 발랐죠? <laughs> 여러분 너무 많이 발랐어요. 그죠?
그래도 한번 발라보죠. 오늘 손이 호강하네요. 손의 나이와 목주름은 숨길 수 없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손에도 보습을 잘 해주세요, 여러분. 자, 이쪽은 아까 하이알루론 concentrate 앰플 발랐던 그 부분이에요. 자, 이쪽은 아무것도 안 바른 부분이에요. 어때요, 여러분? 와, 제가 이쪽에도 한번 발라볼까요? 자, 여기 요건 아까우니까 요걸 닦아서, 자, 이쪽 손에도 한번 아무것도 안 바른 거 볼륨 리프팅 데이크림만 발라보는 거예요. 어떤지 한번, 왜냐면 아까 앰플 바른 데다 바르니까 혹시 또 몰라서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얘도 조금 촉촉해지긴 했어요. 이게 완전 묽은 제형도 아니고 완전 되직한 제형도 아니고 적당한 것 같아요. 저 너무 이렇게 되직하면 왜 이렇게 밀리면서 잘 흡수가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굉장히 흡수가 잘 돼요. 흡수가 잘 되고 느낌도 끈적거리지도 않고 쫀쫀하게 이렇게 밀착이 잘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이시면 차이가 확실히 나죠. 앰플을 쓴 쪽하고 안 쓴 쪽하고 크림만 바른 쪽하고 차이가 나는 것 같긴 해요. 이게 같이 써주면 더 좋다고 해요. 이런 같은 유세린 라인으로 꼭 이게 아니더라도 같은 하이알루론 라인, 얘는 또 다른 그 데이크림이랑 나이트크림 있잖아요. 그걸로 같이 쓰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볼륨 리프팅이랑 같이 쓰셔도 되고, 어쨌든 같이 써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이게 같이 조화가 돼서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얘는 앰플하고 크림하고 같이 써준 거예요. 보이시면 이게 좀 약간 광택이 좀 나네요. <laughs> 그리고 이쪽은 지금 크림만 발랐어요. 크림만 발랐어요. 크림만 발랐는데 물론 이제 앞에 아무것도 안 발랐기 때문에 두 개가 좀 차이가 나죠? 여러분? 광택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죠? 이쪽이 아무래도 앰플을 바른 쪽이 확실히 수분감이 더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충전이 된 느낌이에요. 그죠? 이쪽보다. 이렇게 그냥 손에만 발라봤는데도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제가 이거를 꾸준히 써보고 나서 나중에 꼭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정말 주름 개선에 효과가 있는지, 피부 탄력이나 이런 것에 효과가 있는지 몇 주 동안 써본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보습을 이렇게 발랐잖아요. 발랐는데 이게 또 요즘에 워낙에 건조하고 찬바람도 많이 불고 하다 보니까 발랐을 당시에는 촉촉하고 좋은데 이게 또 금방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걸 방지하고자 오일로 살짝 코팅을 해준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이 눅스 오일을 눅스 윌 프로디주스 멀티 드라이 오일, 참 이름도 어렵다. 윌 프로디주스 멀티 드라이 오일을 이것도 한번 구매해 보았는데요. 이거는 7가지 식물성 오일에서 추출한 자연 유래 성분하고 비타민 E 성분으로 피부에 수분하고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결을 매끄럽게 가꿔주는 멀티 드라이 오일이래요. 얘는 얼굴에만 쓰는 게 아니라 몸에 다 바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몸에 발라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게 논코메도제닉 이래가지고 이게 논코메도제닉이 참 이름이 어렵긴 한데 요게 모공을 막지 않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 논코메도제닉이라는 게 요게 있으면 모공을 막지 않는다고 해요, 얘가. 그래서 요거 윌 프로디주스 멀티 드라이 오일 요거를 한번 또 열어보겠습니다. 자, 눅스의 윌 프로디주스 멀티 드라이 오일이에요. 이렇게 뭔가 하나씩 들어있는 거, 이렇게 하나씩 추가로 주는 거 완전 좋아합니다. <laughs> 자, 요거는 촉촉한 장미꽃수 저자극 클렌징 워터래요. 이거 제가 한 번 써봤어요. 저는 원래 클렌징 워터는 안 써봤거든요. 제가 클렌징 오일이랑 그 다음에 클렌징 크림, 클렌징 폼 이런 건 다 써봤는데 클렌징 워터는 안 써봤거든요. 이게 지워질까 하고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 지워졌어요. 그리고 자극도 없고. 그래서 요걸로 한번 살짝 지우고 나서 클렌징 폼으로 이렇게 2차 세안해주면 더 깨끗하게 클렌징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괜찮았어요. 자극이 없었어요, 별로. 계속 괜찮으면 혹시 또 모르니까 쓰다가 또 트러블 날 수도. 그래서 괜찮으면 한번 구매해서 요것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자, 요거는 여기다 놓고, 자, 오늘의 주인공, 네, 세 번째 주인공이죠. 눅스의, 아이고, 안 빠져. 이게 이런 에센스하고 크림으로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얼굴에 피부가 조금 있으면 다 날아가고 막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습을 좀 유지시키기 위해서 오일을 샀는데 요거는 50ml예요. 50ml.
50ml. 그리고 이게 뭐 전에는 어떻게 생겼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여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은 이게 스프레이 형식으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100ml는 스프레이였는데 50ml는 아니었대요. 근데 지금은 스프레이 형식입니다. 그래서 쓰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이거를 쓰기 전에 샘플로 받은 게 조그만 게 있어서 그걸로 먼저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향이 좋았어요. 저 진한 향이 싫어하잖아요. 진한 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 무슨 오일이 향이 이렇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손바닥에 한번 뿌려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너무 살짝 뿌렸나? 자, 이렇게. 요거 지금 아이고 막 흘러요. 이렇게 해서 오일이 이렇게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오일 막 흘러내리고 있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자, 요거 이렇게 됐고요. 요것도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이쪽에 여기 먼저 발라볼까요? 여기에다가 아까 발랐던 데다가 이렇게 완전 반들반들. 제가 너무 많이 뿌렸죠? 지금 <laughs> 살짝 한 번만 뿌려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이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요거는 앰플, 크림, 오일까지 다 지금 바른 쪽이고요. 여기는 크림하고 오일만 살짝 바른 부분이에요. 끈적이지 않아요. 이렇게 지금 되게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이게 오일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잖아요. 제가 좀 너무 과하게 좀 발라놔서. 근데 이렇게 눌러보면 여러분 전혀 끈적이진 않아요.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끈적임도 없고, 그 다음에 약간 아까 그 발라준 앰플하고 크림을 이렇게 딱 피부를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좀 틀리죠, 여러분? 와, 근데 지금 계속 느끼고 있는 건데 저 앰플 하나 바른 거하고 안 바른 거하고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이 눅스의 요 드라이 오일은 로션이나 크림 같은 거에 이거를 한두 방울씩 섞어서 쓰셔도 좋대요. 이제 살짝 요거만 바르면 너무 이렇게 좀 반딱반딱 하잖아요. <laughs> 광이 좀 과하다 싶으시면, 근데 뭐 이 위에다 요거만 바르고 나가실 게 아니라 뭐 선크림이랑 뭐 이제 뭐 화장품 파운데이션 이런 거 바르시면 이제 좀 약간 광이 나는 피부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건 막 문지르지 마시고 살짝 살짝 이렇게 눌러서 흡수를 시켜주시는 게 좋다네요. 네, 요거는 피부막을 형성해 주는 것 같아요. 이 피부에 보습이 되면서 그리고 보습을 또 유지시켜주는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데를 요거 남는 이렇게 손에 막 많이 묻었잖아요, 여러분. 이걸로 이런데 막 이렇게 손 요런 끝에 이런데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아까 영상 촬영하다 말았는데요. 아까 그때부터 한 3시간 정도가 지났어요. 3시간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 손의 상태를 보시면 네, 아직까지 아까 그 발라준 눈으로 보기에는 잘 모르시겠지만 제 느낌에는 되게 아직까지 되게 보들보들함이 그 부드러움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겉에도 아까 그 눅스 이 드라이 오일 발라줬잖아요. 그 약간 코팅 된 것 같이 약간 얇은 그 코팅막이 덮였다고 <laughs> 해야 되나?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아직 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살짝 그 오일에 그런 약간 광이 뭐 아까처럼 그렇게 반짝거리진 않지만 아직 좀 남아 있습니다. 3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래서 요거를 제가 뭐 오늘 하루 요거 지금 한번 써봤다고 이게 피부가 좋아졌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지금 보기에는 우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쓰는 사용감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다 이 세 가지 다 모두 좋았고요. 뭐 향도 뭐 얘네 두는 뭐 거의 무향이지만 살짝 향이 나요. 아주 살짝. 근데 뭐 아주 뭐 이상한 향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 눅스 드라이 오일 같은 경우는 향이 굉장히 은은한데 되게 좋은 향이에요. 저한테는. 저는 이 향이 좀 마음에 드네요. <laughs> 그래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향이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두 사용감이나 이런 것들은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뭐 계속 써봐야지 진짜 효과가 있는지를 알겠죠. 그래서 주름 개선이나 정말 수분을 채워주는지 피부 탄력이 개선이 되는지를 한번 정말 제가 앞으로 몇 주 동안 좀 써보고 그러고 나서 여러분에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결과를. 오늘 하이알루론 concentrate 앰플, 그리고 볼륨 리프팅 데이크림, 그리고 눅스의 드라이 오일, 유세린 제품하고 눅스 제품 제가 오늘 개봉기 해봤는데요. 아직까지 저는 이런 전문 그런 크리에이터나 이런 걸 잘 몰라요. 그리고 화장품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서 그리고 써보면서 조금씩 좀 배우려고 이런 영상도 찍는 거예요. <laughs> 많이 알려주세요. 그런 피부나 이런 거에 좋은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저에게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